네, 물권 각론 중에서 점유권과 소유권에 관한 내용 OX를 좀 살펴보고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가 뭐 그런 걸로 좀 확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1번 점유보조자라고 나와 있죠. 195조에 뭐라고 돼 있죠? 가사상 영업상 타인의 지시를 받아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는 경우, 예컨대 가게 점원, 그때 그 지시를 한 타인, 가게 주인만을 점유자라고 하고 가게 점원을 점유 보조자라고 부르죠. 점유 보조자는 점유자가 아니죠. 점유자가 아니니까 점유권 없지요. 점유권이 없으니 점유권에 기초한 물권적 청구권도 행사할 수 없지요. 단 자력구제권은 행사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력구제권. 2번 직접 점유자라고 돼 있죠. 누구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임차인이죠. 194조에 의하면 임대인이 직접 점유자, 임차인이 간접 점유자죠. 이때 임대인이 간접 점유자, 임차인이 직접 점유자죠. 갑이 을에게 물건을 빌려줬는데 제3자가 침탈을 했다. 그럼 207조에 의하여 간접 점유자도 점유물 반환을 청구할 수 있죠. 근데 그러려면 직접 점유자의 점유를 제3자가 침탈을 해야 되죠. 그런데 직접 점유자가 스스로 점유물을 제3자에게 인도했어요. 이건 침탈이 아니죠. 침탈이 아니니까 간접 점유자는 점유회수, 즉 점유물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1번이면 점유보조자와 간접 점유자, 관념적 점유에 관해서 나왔었고요. 3번 점유태양과 관련해서 추정규정이 있었죠. 197조 1항. 점유자는 소유의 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선의로 점유한 걸로 추정이 되지만 과실 없이 이건 추정이 안 되죠. 여기 틀렸죠. 무과실 점유는 추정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조심하셔야 되죠. 4번 점유자와 회복자와의 관계. 점유자의 과실수취권, 점유 멸실 훼손에 대한 손해배상, 점유자의 비용 상환 청구 세 가지가 있었죠. 201조, 202조, 203조. 그 중에 202조 점유물이 점유자의 잘못으로 멸실 훼손되었을 때 선의 자주는 이익현존 한도에서만 손해배상, 악의나 선의 타주는 이 현존 한도가 아니고 전손해배상이죠. 전손해배상. 그러니까 틀렸죠. 조문 정확하게 숙지하시자 그랬었죠. 자, 5번. 점유물 반환 청구와 관련해서 점유물 반환 청구권 204조에 뭐라고 되어 있죠? 204조죠. 204조 1항. 점유가 침탈되어야 되죠. 3항. 침탈당한 날부터 1년 내 행사라고 되어 있죠. 이게 점유물 반환 청구권이죠. 그런데 점유자 갑이 을로부터 사기를 당해서 점유를 이전했어요. 이건 침탈이 아니죠. 침탈이 아니니까 점유물 반환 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라고 해야죠. 조심하셔야 되죠. 자, 6번부터는 소유권인데요. 소유권 중에서 첫 번째 상린관계. 상린관계 중에서 상린권. 상린권 중에서 주위토지 통행권이 있었죠. 219조, 220조. 자, 219조 유상통행권이고요. 2항에 뭐라고 돼 있죠? 통행권자가 손해를 보상하라고 돼 있죠. 통행권자가 통행지 소유자의 손해를 보상하도록 돼 있죠. 그런데 통행권자의 허락을 얻어 사실상 통행하는 자 누가 있었어요? 택배기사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사람들은 통행권자가 아니잖아요. 아니니까 보상 의무가 없어요. 자, 보상 의무가 없다라는 건 이 사람들에게 보상을 청구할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틀렸죠. 그다음에 7번. 7번은 220조 무상통행권에 있었죠. 자, 무상통행권은 땅을 쪼개서 일부를 양도하거나 공유 토지를 쪼갰더라 말이지. 공유 토지 분할. 그 결과 맹지가 생겼을 때 그 일부 양도 직접 당사자 사이, 분할 직접 당사자 사이에서만 무상이라 그랬죠. 따라서 공유토지 분할로 인하여 맹지가 생겼을 때 그 둘러싸인 땅, 맹지, 특별승계인. 다시 말해서 요 상태에서 갑이, 요게 이제 갑이 취득했고 요게 을인데 갑이 땅을 병한테 팔았단 말이죠. 이 병은 분할의 직접 당사자가 아니잖아요. 이럴 때는 다시 유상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무상통행권이 인정되지 않는다. 옳은 지문이 되겠죠. 그래서 무상통행권은 토지 일부 양도나 공유토지 분할의 직접 당사자 사이에서는 인정이 됩니다. 자, 토지 부동산이죠. 점유취득시효죠. 245조 1항. 자, 이때 되는 거 안 되는 거 구분하자 그랬죠. 첫째, 타인 부동산 된다. 토지 일부 된다. 토지 일부 된다. 공유지분 된다. 성명 불상자의 토지 된다. 국유재산 중 일반재산 된다. 곡물 중 인공곡물 된다. 반면에 안 되는 거 국유재산 중 행정재산 안 된다. 행정재산. 해운대 바닷가 같은 자연곡물 안 된다. 아파트 복도계단 같은 집합건물 공용부분 안 된다. 되는 거 안 되는 거 구별해달라 그랬죠. 그 중에 일필토지 일부 점유취득시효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일필토지 일부에 등기부 취득시효는 안 됩니다. 왜? 일필토지 일부에 대한 소유권 등기가 불가하잖아요. 등기부 취득시효가 인정이 되려면 소유자로 등기가 돼야 되는데 먼저 일필토지 일부의 소유권 등기는 불가하니까 결과적으로 일필토지 일부에 대해서는 점유취득시효만 인정이 되고요. 등기부 취득시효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9번 10년간 소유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한 자. 자, 소유의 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하는 자가 등기를 해야 소유권 취득하잖아요. 10년을 20년으로 바꿔야 되죠. 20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하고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한 자는 등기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하도록 되죠. 245조 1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점유취득시효, 부동산 점유취득시효 조문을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되죠. 10번 취득시효 완성 후 이전 등기 전에 제3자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다. 이런 그림 기억나시죠? 갑소유 땅을 을이 점유를 시작했다. 20년이 되었다. 을은 요 20년이 된 날 소유자를 상대로 이전 등기를 청구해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을의 취득시효 완성 후에 을에게 이전 등기를 하기 전에 을의 시효가 완성되기 된 후에 을에게 등기가 이전되기 전에 갑이 제3자에게 양도하고 제3자 이름으로 이전 등기가 돼버리면 시효취득자 을은 등기명의자 병을 상대로 취득시효를 주장할 수가 없다 그랬죠. 취득시효는 20년이 되는 날 소유자를 상대로 하라. 이게 판례라 그랬죠. 따라서 10번 옳은 지문이 되죠. 옳은 지문. 자, 11번, 12번, 13번 공유와 관련된 건데요. 공유는 두 가지 특징이 있다 그랬죠. 지분 처분의 자유와 공유물 분할의 자유가 있다 그랬죠. 지분 처분의 자유라는 게 뭐예요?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지분 팔아먹을 수 있죠. 그게 처분이고, 또 하나가 공유 지분에 요거를 담보로 제공하고 돈을 빌려. 내가 땅이 하나 있고 내가 여기 2분의 1 지분을 가지고 있어. 을이 2분의 1 지분을 갖고 있고 내가 돈이 필요해. 그럼 요 공유 지분을 담보로 제공하고 요걸 담보로 제공하고 여기다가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돈을 안 갚으면 저당권자가 그 지분을 경매를 넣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당권 설정도 처분이 되는 거예요. 처분. 지분, 처분 자유가 있다 그랬으니까 다른 공유자 동의 없이 얼마든지 저당권 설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12번. 공유 지분은 공유물 전체에 효력이 미친다 그랬죠. 따라서 제3자 병이 무단으로 공유물을 점유하고 있다면 당연히 갑이나 을은 자신의 지분권 침해를 이유로 단독으로 전부를 반환하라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제3자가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을 때 각 공유자는 단독으로 공유물 전부에 관한 반환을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13번 공유물 분할의 자유가 있죠. 갑이 3분의 1, 을이 3분의 1, 병이 3분의 1. 자, 이때 갑이 분할을 원합니다. 을과 병을 상대로 분할을 청구합니다.
이때 다른 공유자는 설령 분할을 원하지 않더라도 갑의 청구를 거절할 수 없으며 전원이 분할에 협의를 해야 될 의무가 생기죠. 전원이. 그러니까 각 공유자는 단독으로 공유물 분할을 청구할 수 있고 여기까지 맞았어요. 맞았는데 이때 공유물 분할은 지분의 과반수로 정하는 게 아니라 전원 협의로 또는 협의가 안 되면 재판을 통해서 정하게 돼요. 전원이 참가하는. 지분의 과반수가 아닙니다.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 할 수 있는 건 분할이 아니라 공유물 관리였었죠. 공유물을 임대한다든가 요거를 지분의 과반수로 정할 수 있고요. 분할은 지분의 과반수가 아니고 전원 협의로 분할을 정하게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문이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부분을 집중해서 봐야 될지가 방향이 딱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물권 각론 중에서 소유권까지 OX를 살펴보셨습니다. 반복만이 살 길입니다. 이론 내용 자꾸 반복해서 들어주시기를. 시간이 지금 많잖아요. 아직 10월 달까지 시험이. 이때 민법을 되도록 많이 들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